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서울 근교의 아름다운 단풍 명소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궁궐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환상적인 풍경들을 담아왔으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창덕궁입니다. 창덕궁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으로 아름다운 후원과 단풍이 어우러져 절경을 이룹니다. 특히 부용지 주변의 단풍은 그 아름다움이 절정에 달하는데요. 붉게 물든 단풍잎들이 맑은 연못에 비치는 모습은 그야말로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창덕궁은 고즈넉한 분위기 속에서 가을의 낭만을 즐기기에 더없이 좋은 곳입니다. 다음으로 경복궁을 빼놓을 수 없겠죠? 경복궁은 서울을 대표하는 궁궐로 웅장한 건물들과 화려한 단풍의 조화가 인상적입니다. 특히 향원정 주변의 단풍은 사진 명소로도 유명한데요. 붉은 단풍과 향원정이 어우러져 잊지 못할 가을 풍경을 선사합니다. 경복궁에서는 다양한 문화 행사도 함께 진행되니 방문 전에 확인해 보시면 더욱 풍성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는 덕수궁입니다. 덕수궁은 고종 황제의 애환이 서린 곳으로 아담하면서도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합니다. 특히 석조전과 단풍이 어우러진 모습은 이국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는데요. 고풍스러운 건물과 붉은 단풍의 대비가 인상적입니다. 덕수궁에서는 매일 다양한 공연과 전시가 열리니 가을의 문화생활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 근교에 숨겨진 단풍 명소 북촌 한옥마을을 소개합니다. 북촌 한옥마을은 전통 가옥들이 잘 보존되어 있는 곳으로 골목길을 따라 걷다 보면 아름다운 단풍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특히 한옥 지붕 위로 붉게 물든 단풍잎들이 흩날리는 모습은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북촌 한옥마을에서는 다양한 공예 체험과 맛집 탐방도 즐길 수 있으니 가을 나들이 코스로 추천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서울 근교의 단풍 명소 어떠셨나요? 아름다운 궁궐과 단풍의 조화는 가을의 낭만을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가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 멋진 곳들을 방문하셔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가을 단풍 놓치지 마세요.